이게 우리 당의 엘리트주의의 실패라고 보거든요.
네.
저는 의도적으로 외인 구단을 좋아합니다.
예. 음.
잘난 사람은요, 잘난 사람이 꼭 잘났다라고 볼 수 없어요. 능력이.
음.
이 사람의 환경에서 더 유리한 고점이 있었을 수도 있고 둘이 능력치는 비슷한데 칼은 평생 갈아왔는데 아무도 바라봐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진짜 엘리트들을 내가 간택하는 순간 내가 잘나서라고 생각해요.
예.
근데 평생 간택받지 못했던 분들은 내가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 과연 이 세상에 나와봤을까라는 충성심으로 시작합니다.
음.
주변의 사람들을 A급을 둬야 된다. 진짜 능력치 A급을 두게 되면 이 사람들은 주변에 더 좋은 사람을 끌고 오려고 해요. 왜? 내가 자신 있으니까.
음.
이 조직을 성공시키기 위해선 더 많은 인재가 필요해. 더 많은 좋은 사람들을 끌고 오려고 해요.
음.
근데 여기를 B급, C급이 차지하는 순간에 야, 이거 A급이 들어와서 나보다 위로 인정받으면 어떡하지?
예.
이 고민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네네.
직언을 할 용기가 있고 더 헤쳐나갈 수 있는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인재들이 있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않았다고 봐요.